더워서 눈여기. 근데 시원한데 물이 여기 이렇게 솔라라이트에 솔라이트로 이렇게 하는데 되게 웃기네. 긴 거, 짧은 거에서 막 넘쳐가지고 긴 거 했더니 또 분수대 눈여기라고 시원하라고. 얼마나 꽃이 이렇게 막 꽉 차는지, 이렇게 꽉 차니까 물이 많이 맥혀서 아예 이렇게 물에 담가놨어. 조금. 그러면 수분이 조금 여기가 빠져서 마르니 화분이 막 축축한 게 수분이 있으니까, 아, 정말 너무너무 잘 살았어 지금. 반값 뛰고 8불짜리가 완전히 몇십 불어치의 효과. 아, 좋아 좋아. 너무 이뻐 너무 이뻐. 물까지 시원하게. 얼마나 뜨거운지 다시 조금 시원한가 싶더니 다시 이렇게 막 30도로 뜨니까, 그래도 이런 게 물이 안 떨어져야지 계속 이렇게 유지하니까, 좋아 좋아. 이렇게 햇빛, 뜨거운 햇빛 쪽으로 이렇게 꽃이 많이 피네. 저 위에 토분에 있던 베고니아는 여기다 이렇게 행잉으로 바꿔줬어. 아, 이렇게 늘어져야 되는 거는 늘어져야지 제 폼이 맞는다더니 정말 이렇게 또 행잉을 해놓으니까 이쁘네. <laughs> 밖에서 봐도 우리 집은 이 막 다 타들어가는 이 계절에 꽃이 풍성하니까 보기가 좋잖아. 하하하. 이렇게. <laughs> 확장을 하다가 분갈이하다가 못해가지고 치우지도 않고 이렇게 이뻐요. 콜레우스가 다 지금 햇빛 따라가라고 등 돌려놔서 <laughs> 이뻐 이뻐. 이거 물을 더 채워줘야 되나? <laughs> 바깥으로 다 흘려가지고. 그치? 기다려봐. 분수대 역할. 물 뚜껑을 덮어줄까? 이렇게. 이렇게 놔겠다. 그러면 물이 바깥으로 안 튀니까. 낮은 거로 했더니 이게 테라리움 하려고 갖다 놓은 건데. 헤헤헤.
좋아, 좋아. 이렇게 알아가 오면 좋아하겠어요. 그러면 또 여기다가 뭐 구피 물고기 한두 마리 또 넣자고 하겠지? 그럼 또 좋은 거고. <laughs> 우리 희수가 졸업하면서 받아온 선물 할머니가 키우자고 하더니 이렇게 꽃이 또 펴요. 이게 뭐더라 이게. 아, 저것도 이름 계속 맨날 생각하면 금방금방 생각이 안 나. 일단 이쁜 거 눈앞에 있으니까. 이렇게. 좋아, 좋아. 아, 좋아. 하나 더 추가해가지고 베고니아 행잉으로 이뻐요. 꽃이 너무너무 풍성하게 피는 녀석이라 토분에서 분갈이 해줬더니 좋아, 좋아. <laughs> 이것도 덴드롱도 꽃이 얼마나 이렇게 피기 시작하면은 아주 완전히 만개해가지고 이런 거는 안 폈네. 만개해가지고 빨간 꽃이 이렇게 피는 게 정말 예뻐요. 빨간 꽃이. <laughs> 이뻐 이뻐. 작년마다는 줄기가 잘라버려가지고 좀 덜 부족한 것 같아도 덴드롱 자기 역할 다 하고 있어요. 이것도 이거 반값짜리 우리 집은 <laughs> 12불 깎아가지고 하나로 만들었더니 이뻐요. 아, 이뻐. 살았어. 이뻐 이뻐. 잘 그래서 이게 키우고 이거 벌브를 커가지고 내년에도 또 크면 되니까. 아, 이게 막 더위에 장마에 막 무더위에도 너무 잘 자라줘서 너무 이뻐요. 좋아 좋아. 여기 이렇게 꽃이 이렇게 이쁘게 피어줘서 좋아요. <laughs> 이게 한참 보라색 꽃이 이쁘게 피고 있어요. 계속 노란 꽃은 피고 지고 피고 지고. 이게 단의 여왕 요거 이제는 꽃 피는 게 잎만 큰다 했더니 잎이 무성해도 꽃은 더 많이 포기해서 더 나아서 펴도 되는 거니까. 아, 꽃 피고 싶어. 여기 이렇게 새 순이 올라오는 게 신기하고. 돋보기 갖고 와서 봐야 되나? 새순이 하나 올라왔어요. <laughs> 신기하고 다시 키우고. 여기도 톡 튀어나와서 눈이 튀었어요.
이렇게 풍성하게 이렇게 벌브도 막 크고, 새 눈 튀니까 새 순이든 꽃눈이든 일단 잘 크고 있으니까 좋아 좋아. <laughs> 정말 몇 개 가지고 4개 가지고 저렇게 많이 만들었던가. 아, 정말 많이 잘 커요. 잘 크고 있어. 이것도 색깔 맞춰서 이쁘게 잘 크고, 올해는 이제는 크게 크게 안 하고 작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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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순치기 다 해줬어요. 좋아. 이 주황색도 이쁜데 저 빨강도 이쁘고 주황색도 이쁜데 이거 노랑 연두 참 굉장히 이뻐요. 아주 연두도 아니고 주황도 아니고 노랑도 아니고 참 이뻐 이뻐. 건강하게 잘 살아줬어. 새포기 쬐끄만 거 새포기. 하하하. 이 녀석이 이렇게 풍성해가지고 그냥 잘 커서 이게 뿌리 내는 건데 이게 잘 큰데 너무 커서 잘라서 또 뿌리 내릴까 하다가 에이 행잉을 했더니 오히려 더 이뻐요. 늘어져도 이쁘고 행잉은 행잉이라니까. 행잉용은 그냥 행잉해야 이뻐. 1, 2초도 이렇게 잘 피고 지고 피고 지고. 이것도 하얀 것도 찐 핑크도 이렇게 잘 피고 지고. 응? 응? 분수도 이렇게. 하하, 바깥쪽 튄 거 알아오면 좋아할 것 같아. 이게 너무 이뻐요. 너무 이뻐, 이뻐. 참 이뻐. 아, <laughs> 너와 난 인연이었어. 정말 좋아, 좋아. <laughs> 이게 엄마의 꽃, 분 꽃이 이제부터 막 피기 시작해. 여름부터 가을까지. 쟤는 지금, 아유, 지금 늦장 이 지각생 다 지고 나면 하나씩 한두 하나씩 이렇게 피고 지는 녀석들. 아이, 이렇게 애기 머리통만 해. 얼마나 큰지.
좋아 좋아. 여기 엄마의 꽃, 분꽃이 이제부터 막 피기 시작해. 여름부터 가을까지. 쟤는 지금, 아유, 지금 늦장 이 지각생 다 지고 나면 하나씩 한두 하나씩 이렇게 피고 지는 녀석들. 아이, 이렇게 애기 머리통만 해. 얼마나 큰지. 좋아 좋아. 근데 가을에 이게 씨 나오면 던지니까 이렇게. 근데 뭐야 너는? 넌 군겨냐? 어? 어디 출동해? 군겨냐? 얘네들은 봄에 피어야 될 게 지각생으로 지금 막 피네. 아이고 군자란. 이게 일반 군자란. 이렇게 늦게 늦게 피는 녀석들이 있어요. 아이고 흙이 다 말랐네. 뭐 엉망진창이야. 아이, 이거 가위를 다 정리한다는 게 해줬는데 또 그래. 저기도 군자란. 이게 지각생들이 많아요. 아, 커피나무는 뭐 커피꽃이 풍년이네. 시끄러워. 아이 비켜. 너 자꾸 날 발로 칠래 너? 어? 이쪽에는 왜 병들었나. 잎이 너무 뜨거우니까 다 떨어졌어요. 가지가지 뭐 병든 뭐는 없는데 남아있는 잎이 깔끔해요. 근데 아, 이렇게 다 떨어지고. 옐로우 한 송이 펴있네. 이뻐 이뻐. 이 핑크는 필 생각도 안 하고 이렇게 너무 뜨거워서 다 여기, 어이구, 좀 부지런하면 좀 잘라서 가지치기를 할 텐데 요즘에 게을러 가지고 비가 오네. 비 좀 풍성하게 와야 되는데. 맴매 어딨어? 맴매 이거 가지고. 아이고 아이고, 아이고 싫어. 오늘 필 것 같은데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송이, 일곱 송이, 호호호, 일곱 송이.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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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야, 뭐야 뭐야. 예, 좀 먼저 본 것보다 굉장히 진한데 연핑크가 또 있어요. 그러면 이게 말고 꽃 피는 게 어디 또 있어. 와, 이 벌브 좀 봐. 이만큼. 아이고, 굉장히 진한 거 보면 연핑크, 아주 연한 핑크색 상사화가 또 있어요. 어디 다 있는지 찾아봐야 되겠다. 어제, 오늘, 내일 변함없는 날 같지만은 그래도 오늘 새해 첫날이래요. 설날은 우리 알아 한복 입고 세배 안 해? 그런 그거는 또 한국 설날 또 따로 있으니까 다음에 하자. 아무도 없는데 진수 오빠도 없고 희수도 없고. 오늘 멜버른에서 아침에 출발했대요. 처음 연말연시 떨어져 지내니까 헤헤 보고 싶어요. 우리 진수 희수가 이렇게 요 아이리스 씨앗 이뻐 이뻐. 아차차차차. 야, 이것도 여름 지나니까 이렇게 아우 이렇게 꽃길이 브라시 치탄 꽃이 벌써 떨어지면서 꽃길이 만들어져요. 내가 다 일거리 일거리. 히히 일거리 일거리. 이거 봐, 이거 봐. 흔적 아롱이 여기 들어왔다가 나가면은, 야, 너 안 비켜? 안 비켜? 맴매 어디 갔어? 맴매. 완전히 막 이렇게 넘어오니까 여기저기 흔적 있고 다 망가뜨리고 가지. 그냥 개구멍 만들고 개길 만들고 도대체가 그냥. 고구마 농사는 시작은 됐네. 그럼 감자 싹이 나와야지 시작하지. 아이고, 너 앞발 다 올라왔어. 안 나가? 맴매 어딨어?
맴매 이 빗자루로 그냥 얼굴, 빗자루 딱이 맞을래 그냥. 에이, 안 반가워 그냥. 완전히 이 안에다가 이게 개똥밭을 만들어 놓으면 어떡해? 응? 왜 그래야 되는데? 화분 필요한가? 깜짝 놀라잖아 얼굴 들었다가. 맴매 어딨어 맴매. 내가 너 한번 때리고 갈 거야 그냥. 내 미나리 좀 봐. 미나리 아우 박스가 그냥. 아우 너하고 놀고 싶지 않아. 가. 장미도 지고 이렇게 봉숭아 꽃 아이리스가 건강하게 잘 자리 잡았나? 건강하게 잘 자리 잡았어. 아이리스. 전번에 호야하고 스왑한 거 이렇게 이것도 아주 건강하게 뿌리 내린 것 같아. 하나 둘. 그리고 하나는 아니다. 아이고, 새끼 났다. 새끼 붙었네. 셋, 네 개, 다섯 개 이름 써가지고 챙겨줬는데 그래도 다행히 이거는 싹이 났네. 뭐든지 가져오면은 새끼 쳐가지고 다음 세대 1년은 키우고 그 다음 세대의 꽃을 봐야 돼요. 아, 여기 이런데 안 나오나? 슝슝슝슝 요즘에 막 엄청 엄청 막 뚫고 나오던데 요즘에 꽃 필 때가 돼가지고. 응? 슝슝슝슝 조건은 딱 좋은데 나올 기미가 안 보여서. 아, 아이고. 아라는 일주일 만에 왔는데 또 떡국 먹고 가는 이모 따라간다고 또 간대. 가서 하룻밤 더 자고 내일 온다고. 에이, 그래라. 이모부 출장 중에 빈집이니 마음 편하게 시컷 가서 놀고 뒹굴든지. 여기 상사화가 꽃대가 안 나오는데. 꽃대가 없는데. 연핑크가 있는데 저건 찐핑크로 나오네. 오요요요요. 오요요요. 이렇게 치우기는 것도 귀찮고. 오, 딸기. 너무 뜨거우니까 딸기도 에게. 얘네들은 하루만 뜨거워도 에게 오그라들어요. 그래서 요즘엔 모양이 못 나서 손주들한테 주는 것보다 할미 입으로 쏙 들어가요. 손주들이 뭘 알아서 입에 넣는 것도 우려하니까 이거 살았다. 이 뜨거운 더위에도 잡초만 잘 자라는지. 아이고 살았네. 그래도 이렇게 덩쿨 올려야 되겠다. 좋아 좋아. 이렇게 살았어. 또 비가 왔으니까 거름 주고 좀 촉촉하게 물 좀 줬나. 매일 물 줘가면서 꽃 눈이 튀는 거를 지켜볼 거예요. 겨우 저기 하나, 여기 하나 맨날 카운트 한다니까 이제부터. 이거 요런 거는 그늘을 만드니까 분꽃은 잘라버리고, 꽃눈이 어디서 튈까? 다 꽃눈인데 이게. 이건 다 용과 수확한 거고, 꽃눈이 튈 게 많은데 어디서 튀는지 매일매일 이게 다 꽃눈인데 틀라고 하는 것 같아. 좋아 좋아. 아, 상추꽃.
좋아, 좋아. <laughs> 인디안 노프입니다. 꼬부리 호야.